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쉼터 지붕 교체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가원은 교육장으로 쓰려고 구입했고 제일 처음 토목공사부터 했습니다. 가원으로 들어오는 입구에 아우토반이라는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포크레인과 덤프트럭을 이용해서 토목공사를 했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나무 숲 안에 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인들이 가원을 방문해서 쉼터에서 식사를 하고 있네요. 오늘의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보통 백숙과 삼겹살을 주로 먹습니다. 쉼터의 기초는 자연석을 쌓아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쉼터의 전면에 작은 화단도 만들었습니다. 공사를 하기 전에 쉼터의 모습입니다. 여름에는 무척 시원합니다. 드디어 쉼터의 지붕 교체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붕의 뼈대만 남기고 모두 철거를 했습니다. 서까래를 기준으로 높낮이 수평을 잘 잡아 주어야 합니다. 쉼터를 지을 때 곡선의 나무를 이용해 선을 살려보았습니다. 지붕의 수평을 맞춘 다음 귀퉁이부터 철판을 붙여 나갑니다. 자연미를 위해 참나무 기둥도 살렸습니다. 튼튼한 쉼터를 만들기 위해 꺽쇠를 사용했습니다. 곡선의 나무를 사용할 때는 수평을 잡기 힘이 들었으나 자연스러워 보이네요. 숟가래를 따라 지붕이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네요. 철판 지붕과 각목은 최대한 틈새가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평이 잘 잡혀져 안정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붕의 좌우 비율도 안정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에 견딜 수 있도록 철판 지붕을 비스못으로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서까래를 중심으로 철판의 이음새도 꼼꼼하게 작업을 합니다. 틈이 많이 벌어진 곳은 각목을 대어 수평을 잡아줍니다. 가장자리도 마감 철판을 붙여 완성합니다. 반대쪽 지붕도 안정적으로 완성이 되어 갑니다.
철판 지붕으로 시공했기에 비가 오는 날이면 정겨운 빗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소나기가 올 때에는 관현악을 연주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이번에는 철판 지붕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친구와 함께 지붕에서 열심히 노가다를 하고 있습니다. 지붕선도 어느 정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용마루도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반대쪽 용마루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마루와 지붕선 마감도 부드럽게 완성되었습니다. 쉼터 앞쪽으로 연잎밭 스케이트장이 보이네요. 지붕선 가장자리도 각 철판으로 마무리해 줍니다. 연못에서 바라본 쉼터의 모습입니다. 일하다 쉬는 시간에는 캐터에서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쉼터의 자연석 기초에 이끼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쉼터 지붕 교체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붕 교체 작업을 해본 적은 없지만 실험 정신으로 직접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